거짓말탐지기 결과의 증거능력에 대한 판례는 존재합니다. 대법원 2004도 2689 판결은 거짓말탐지기를 형사소송에서 보조 증거로만 인정하며 과학적 신뢰성이 낮아 단독으로 유죄를 입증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형사소송법 제202조에 따라 법관이 평가하나 보강 증거가 필요합니다. 또한 동의 없이 수집된 경우 형사소송법 제308조 2로 위법 증거로 배제됩니다. 대법원 2011도만 2345는 수사 공정성이 훼손되면 증거능력이 제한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민사소송에서는 민사소송법 제202조로 재량 판단되나 유사 원칙이 적용됩니다. 변호사로서 조언하자면 판례를 활용해 위법성이나 신빙성 부족을 주장하고 검사 과정 입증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판례는 사안별 해석을 보여주며 구체적인 적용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